매드시티에 온 지도 거의 1년이 지났다. 이 도시도 내가 점령했지만 요즘에 이 경찰놈들 조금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 정유사업도 완료했고 카지노도 건설을 했어. 이제 매드시티는 거의 라니시티라고 봐도 되겠지. 그런데 이 요즘 경찰들이 내가 건설한 이 클럽에 있는 돈을 털어간다는 소식이 있어. 물론 뭐 정상적으로 모은 돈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말이야, 우리 조직을 건드린 대가는 치러야지. 이 매드시티 안에서 최고 조직 란갱단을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겠다. 자, 우리 범죄 조직들을 모아볼까? 자, 반갑다 제군들. 야, 아주 건장한 친구들이 모였구만. 오늘은 이 매드시티를 완전히 점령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소집했다. 그래, 그날이다. 오늘이 그날이야. 오케이. 자, 얘들아, 샌즈가 왜 나와? 너무 획일화된 대사를 치는군. 넌 왜 이렇게 늦게 해? 일단은 얘들아, 뭐 그래서 오늘은 경찰들을 소탕하러 갈 건데 목숨을 걸어야 될 수도 있어. 어디가? 일단은 내가 경찰들에게 선전포고를 해놨다. 바로 피라미드에서 한번 붙기로 말이야. 모두 오늘 완벽하게 매드시티를 소탕하면서, 아니 경찰들을 싹 다 소탕하면서 이 매드시티 우리 란갱단이 점령하자고. 가자! 좋아 좋아, 우리 친구들. 역시나 우리 친구들이 범죄를 막 저지르면서 얻은 돈으로 이 자동차들을 많이 샀구만.
지금 피라미드 앞에서 매드시티 범죄자들이 매드시티 주인을 가리자고 한다고? 아, 그래. 드디어 올 때가 왔군. 가자! 그런데 범죄자들은 어디 있는 거지? 분명히 애들이 도망갈 애들이 아닌데 선전포고를 해놓고, 여기 뭐야, 뒤에 있잖아. 뒤에 쏘고 있다. 얘들아, 반격해! 이런 젠장, 범죄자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이게 한두 명이 아니잖아. 매드시티 사람들이 전부 다 범죄자 뒤에 있어. 우리 친구들 경찰들이 잘해줘야 되는데. 물론 내가, 안돼! 김일병, 김하사! 이렇게 보내버릴 수가 없어. 그래도 어떻게, 나 혼자 살아야 되나? 나 간다. 친구야, 우리 김중사 여기서 막고 있어. 내가 친구를 불러올게. 나 먼저 가고 있을게. 나 너 버리는 게 아니라, 그래도 여기서 뒤에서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먼저 막고 있어봐. 자, 이제 경찰서를 얘들이 진격하기 전에 우리가 좀 더 지켜야 돼. 자, 가자, 가자. 조금만 더 버텨, 버텨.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일당백으로 캐리해. 캐리해줘요, 제발. 제발. 손절, 손절. 손절하자, 빨리 손절하자. 오케이, 좋았어. 이제 목격자는 없다. 목격자는 없어. 내가 도망간 거 아무도 모르니까 빨리빨리 도망가는 거야. 그렇지. 일단은 공중지원, 공중지원. 지원 요청합니다. 지원 요청합니다. 자, 핸드폰 꺼내고, 핸드폰 꺼내고. 여보세요. 여기 지원 요청, 공중지원 바로! 비행기 4대 바로 보내줘요, 빨리! 모두 다 쓸어버려!
와, 이 경찰 자식들 비행기랑 전투기를 가지고 있다니. 이거는 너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친구 얼굴 봐봐. 넋이 나가버렸어. 그래도 우리 란갱단이 많이 남아있고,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출격하면 한 번 발사하고 다시 돌아가서 급유를 해야 됐지. 여기서 이제 경찰서를 점령만 한다면 이제 매드시티 점령은 우리 코앞이다. 경찰서가 최후방 방어선이니까 가자. 아하, 매드시티 우리 거다. 자, 이제 여기만 점령하면 된다. 경찰들 수가 너무 없는데? 역시 방금 전투에서 굉장히 많은 이득을 봤지. 다 없어버려!
이런 젠장, 범죄자들이 여기까지 오버렸잖아. 아, 전투기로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안 되겠다. 정말 우리 경찰서에 남은 예비 인원들은 없다고. 이제 여기까지 밀리면 매드시티 정말 끝이야. 매드시티를 지켜야 돼. 자, 안 되겠다. 이거를 쓸 수 없는데 그래도 이 최후의 매드시티를 지키기 위해서.
전투기에 탱크까지 있었다니. 방금 그리고 그 탱크는 뭐지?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탱크인 것 같기도 했는데 어쩔 수 없구만. 매드시티의 점령은 다음으로 미뤄야겠어.